잠깐만요. 국회 본청에서 국회의원들이 저 재적의원 과반, 그 과반수로 계엄령을 해제시켰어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입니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 국회는 헌법적 절차에 따라 대응 조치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국회를 믿고 차분하게 상황을 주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상계엄 해제 의안을 상정합니다. 대통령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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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의원들 안 하는데 들어가려고 하잖아요. 들어가지 말라고요. 잠깐만요. 국회 본청에서 국회의원들이 저 재적의원 과반, 그 과반수로 계엄령을 해제시켰어요. 이 이후에 본인이 국회로 들어가는 걸 불법.
의사일정 제이 항 대통령 윤석열 탄핵소추안을 상정합니다.
저는 헌법의 틀 내에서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하기로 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의 붕괴를 막고 국가 기능을 정상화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든 내란죄를 만들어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 수많은 허위 선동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도대체 두 시간짜리 내란이란 것이 있습니까? 질서 유지를 위해 소수의 병력을 잠시 투입한 것이 폭동이란 말입니까? 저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윤석열을 체포하라! 탄핵소추안 가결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 세상 서러움이 없는 세상 쫓겨나지 않는 세상 군림하지 않는 세상.
윤석열은 이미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내란 수괴일 뿐입니다. 지난 십이월 삼일 밤 불법적인 계엄 선포와 계엄군의 폭력적인 국회 난입과 선관위 불법 점거, 또 주요 정치인들에 대한 불법 체포와 구금을 지시한 사실이 이미 명백하게 밝혀졌습니다. 심지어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명백한 내란죄입니다. 윤석열을 단 한순간도 대통령직에 그대로 둘 수 없습니다. 당장 체포하고 탄핵해야 됩니다. 위기의 대한민국을 국민의 힘으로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저 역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결정 제일 항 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을 상정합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은 총 득표수 삼백 표 중 가 이백네 표, 부 팔십오 표, 기권 사 표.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마치겠습니다.